너무 귀여워요.
이슬이 내 거야. 이슬이 내 내 거, 내 거 펫이야.
너무 귀여워요. 무슨 강아지야?
어?
이, 그러면 성이 참치야?
형은 지금 자기 아 제 자기가 먹고 싶다 했으면은 뭐 나는 솔직히 말한다. 너 은혜도 그냥 내가 그 생각 미안하고 막 고마운 막
집에 오자마자 택배가 왔는데, 오씨. 음, 이렇게 두 제품이 왔고요. 한번 볼까요? 퐁당 동키 밀크 퍼펙트 리페어 크림이고요. 셀카 크림. 우와. 우와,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어, 냄새 되게 좋네. 이렇게 두 제품이 왔으니까 한번 씻고 써보도록 할게요. 짠! 다 씻고 왔고요. 그냥 어? 아, 이거 산지 얼마 안 된 옷인데. 되게 뭔가 꾸덕꾸덕한 제형이 아니고 그냥 로션 같은데. <laughs> 이렇게 바르는 거 맞아? 화이트 크림이면 이거 바르면 바를수록 하이, 얼굴이 하얘질 수도 있는 건가? 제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는 아침부터 다이소를 갔다 왔어요.
이제 송정동 가죠?
예. 그리고 이제 송정동에 가서 괜찮은 카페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쌩얼이에요, 여러분들.
아! 와, 완전 징그럽게 생겼어.
아, 이거?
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해줘.
귀여워. 잘 먹겠습니다. 또 편집, 편집.
노잼이다 진짜.
야! 나올 거 말 거. 지금 찍고 있는데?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laughs> 옆, 옆에 부었다. 여러분, 정민이를 소개시켜드릴게요. 가방, 가방!
안녕하세요.
가방, 여기 의자에 걸려있는 거요.
진짜 올릴 거야?
자기소개.
죄송해요.
핸드폰이랑.
카메라 중독 어, 중독이래 씨.
안녕하세요. 유댕김입니다. 지금 제가 술 한 잔을 조금 해서 좀 많이 어지러운데요. 찍고 있는 거 맞겠죠? 어? 아무튼 택배가 왔고요. 아이코스메틱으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laughs> 일단 선물 정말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대박. 나름 이렇게 써주셨, 어, 너무 감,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떡하지? 어, 누가 자꾸 시끄럽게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다 선물을 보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다 하나하나 다 쓰고 정말 감사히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이렇게 푸짐하게 주실 줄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야! 알씨티 브이텐 포 클렌징 패드로 한번 닦아볼게요. 제가 근데 피부에 민감해서 바르면 바로바로 붉은 게 올라오거든요. 제가 패드를 그 코스알맥스, 코스알렉스인가? 코스알맥스인가 거기서 한번 써본 적이 있었는데 그거랑 한번 비교를 하자면요. 일단 되게 순한가 봐요. 안 따가운 거 보면은 되게 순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엄청 촉촉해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은 저처럼 손으로 찝지 마시고 여기 안에 집게가 있어요. 이 집게를 사용하세요. 그 다음에 저는 이게 지금 너무 궁금해요. 요 오, 냄새 엄청 좋아. 계속 계속 사용하는 거라고 하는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써있는 대로 했긴 했는데 맞겠죠? 근데 되게 좋아요. 촉촉해요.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응?